어느 분이 음, 자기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장님께, 새롭게 이제 가게를 오픈하는 사장님이겠죠. 그분에게 사업의 번창을 축복하면서 또 바라면서 진심으로 축하의 인사를 건넵니다. 얼마나 기쁘십니까? 이런 힘든 때에, 이런 어려운 때에 어, 특별히 사장님의 가게는 대박 나시기를 바랍니다 라고 진심으로 어, 축복을 해줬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장님의 대답이 좀 의외예요. 기쁘긴요. 축복은요, 이 힘든데 답답할 수밖에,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대박은 기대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뭐 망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현실의 눈을 보고서 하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현실의 눈으로 보는 그런 시각은 그럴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런데 새로 시작하는 사업을 앞에 두고 망할 걱정을 한다면 왜 시작하는 걸까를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한 가정에 아이가 태어나서 그 아이가 태어남을 축복했더니, 아, 축하는 무슨, 이 아이가 어, 이 세상에 살아가려면 힘들 텐데, 아니 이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되나 걱정부터 한다면, 회사에서 승진해서 좋아해야 하는데 승진은 무슨, 잘릴 때가 가까운 것인데 라고 하면서 푸념한다면 참 그 인생은 얼마나 불행합니까? 기뻐해야 하는 상황에서도 기쁨을 전혀 누리지 못하는 모습, 막 전의를 불태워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도 부정적인 말을 하는 이 모습, 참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들의 삶은요, 부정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하면 한없이 부정적인 결론으로 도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어색하지 않아요. 또한 내 뜻대로 되기보다는 예상하지 못했던 방향으로 갈 때가 더 많은 듯합니다. 오랫동안 준비해오고 계획해오던 것들이 달라져가는 이 현실의 벽 때문에 막힐 때가 있고, 그것 때문에 아예 캄캄해져서 보이지 않을 때도 있을 때 분명히 있습니다. 가장 쉬운 예로 생각하지 못했던 뜻밖의 질병 앞에서 우리는 큰 상실감과 때로는 무기력함을 느끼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라면, 다시 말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이 거기가 끝이라면 힘듦과 고난과 내 마음속에 이 부정과 이러한 것들이 전부, 전부라면 정말 희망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목적이 아니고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고 그것만이 뭐 다가 아니라면 어떻습니까? 분명히 그 상황을 넘어갈 수 있을 만한 계기를 주실 것이고, 분명히 그것을 극복할 만한, 회복할 만한 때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가 됐을 때에 우리로 하여금 가슴 깊은 곳에서 우러나는 노래를 부르게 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 길을 걸어가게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는 분명히 있다는 것이에요. 오래전부터 기다렸던 메시아, 힘든 시기를 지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일한 소망이다라고 품고 있었던 그 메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힘든 시기이지만 살아내어야 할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됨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현실은 어려움이 많고 문제가 있지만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있다면, 현실에 의해서 주눅들지 않아야 할 이유가 있다면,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하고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믿으며, 이루실 것을 믿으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약속하신 바를 이루실 것에 대한 희망을 저버리지 않을 때 그 희망은 언젠가 우리들의 삶의 현실이 될 줄 믿습니다. 어둠 가운데에서 구원할 자, 온 인류를 향한 기쁜 소식, 좋은 소식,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우리의 희망이고 그 희망의 확실한 증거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는 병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 마음으로 한번 맞춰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병은 원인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규명되지 않았습니다만 여러 가지 이유가 있대요. 뭐 심리적인 영향이나 환경적인 요소도 있고, 또한 뭐 우리 인체적 생리적으로는 뇌의 뭐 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 같은 것들이 어, 활동하지 못해서 그 원인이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 병은 현대인의 약 십오 퍼센트가 경험하고 있다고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이 환자의 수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백십만 명이나 된다고 해요. 꽤 많은 숫자죠. 그런데 해가 갈수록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성별로 봐서는 여자가 남자보다 두 배가 높고, 연령대로 봐서는 약 오십 세 미만의 사람들이 많다고 해요. 이 병에 걸리면 어떤 사람은 갑자기 체중이 늘기도 하고, 또 사람에 따라서는 눈에 띄게 살이 빠진다고 해요.
증상으로는 자주 피곤함을 느낀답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자기 자신에 대한 무가치함, 무기력감에 시달리며 살아간대요. 인생의 무의미함을 계속 한탄한대요. 그러다 보니까 매사에 의욕이 떨어집니다. 만사가 귀찮습니다. 사람들을 만나려 하지 않습니다. 잠도 잘 못 자요. 그러다가 자신의 존재에 대한 실망과 삶에 대한 분노로 인해서 때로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이 이 병에 걸린 사람들 가운데 약 이십 퍼센트 정도는 된다고 해요. 이 병이 뭘까요? 우울증이에요. 우울증. 우울증이랍니다. 몇 년 전에는 세계보건기구와 하버드 대학의 공동연구에서 나온 결과 인류를 괴롭히는 삼 대 질병 중에 하나로 이 우울증을 꼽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울증요, 사람에 따라서 그 정도는 다를 수 있지만 사실 모두가 다 경험하는 것 아닙니까? 가볍게 지나가는 사람도 있고 또 그가 처한 상황이나 또한 형편에 따라서 힘들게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모두가 겪을 수 있는 병이다라고 해서요, 이거를 마음의 감기라고도 표현을 하더라고요. 마음의 감기. 네, 상황에 따라 우울할 수 있습니다. 우울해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계속 내 마음에 머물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도 노력하지만 서로 서로 관심을 가지며 도와주어야 하는 것이 바로 우울증이라고 해요. 그러면 또 하나 질문해 보겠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도 우울증에 걸립니까? 물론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살다 보면 왜 우울한 일이 없겠습니까? 염려될 것이 왜 없겠습니까? 근심이 있고 그것이 확산되면 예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이 마음속에 감기 걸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보다 믿지 않는, 믿지 않는 사람보다 믿는 사람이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마음속에 우울함이 있습니까? 계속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하고 또 때로는 삶에 대한 속상함이 있다면 오늘 말씀은 그 상황에 대한 확실한 백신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삶에, 여러분의 삶에서 이 말씀을 계속 계속 되새기고 확인하고 나의 몸, 나의 마음 상태가 어떤지를 늘 생각해 보시면서 이 말씀을 오늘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자칫 우울에 빠질 수 있고 자칫 영적으로 침체되고 심, 심지어 시험에 빠질 수 있는 위기에 있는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그런 상황 가운데 어떻게 살아야 할지, 어떤 마음가짐을 해야 할지 또 영적이고 실제적으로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선포는 단순히 도덕적 가르침이나 당시 그리스의 헬라 지역에서 유행했던 그냥 뭐 철학 같은 게 아니에요. 그가 선포한 것은 진리였어요. 그 진리가 너희 속에 있잖아. 그 진리를 다시 한번 활성화시키라는 거예요. 바울이 선포한 오늘의 메시지 핵심은요, 세상의 권세와 힘겨운 이 마음의 싸움을 하고 있는 너희 빌립보 교인들아, 소망 품어라. 그게 해답이다. 그게 너희를 해결해 줄 것이고 너희 문제를 해결해 줄 것이고 너희 마음에 다시 한 번 더 활성화할 만한 그런 소스가 제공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소망을 품으라. 그가 말하는 소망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들이 소망이 없어서 소망 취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한 번 더 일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일어나라는 거예요. 사실 이 바울이 <clears throat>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은 예수 그리스도였어요. 즉 바울의 이 말하는 요지는 빌립보 교인들아 어떻게 하라고요? 그 예수 잘 믿으라는 거예요. 그냥 관념 속으로 머릿속에만 가두지 말고 그것을 가슴 속으로 내리고 그것을 생활 속으로 뿌리 내리게 하고, 그렇게 너희들이 그 예수의 향기를 나타내면서 산다면 지금 상황, 내가 감옥에 갇혀 있고 너희는 걱정하는 그 상황이 오히려 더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누리는 비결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이야기의 결론은 예수 잘 믿으면 현실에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더 기뻐할 수 있고 오히려 즐거워할 수 있고 오히려 하나님께 노래하며 살아갈 수 있는데 왜 지금 상황 때문에 너희들이 무너져 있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살아가는 사람들은 크고 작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품고 살아가잖아요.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내가 답을 가지고 있다면 더 이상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내가 해결하지 못하고 내가 감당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움이라고 하고 문제라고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가운데 문제 없는 인생은 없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이기에 바울 사도의 선포처럼 그 문제에 눌려 살 필요가 없는 사람임을 또한 알아야 할 것입니다. 뭐 까놓고 얘기해서 내가 해결할 수 있다면 내가 해결하면 돼요. 그런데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그 더 이상 그 문제는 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면 돼요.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문제, 해결하지 못해서 그 너의 어깨를 짓누르고 있는 그 문제, 그것 우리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팔자니까 네가 지고 가, 이런 말씀 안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너 나에게 오라고. 내가 쉬게 해줄게. 그 짐을 지고 살아가는 너, 그 방향이 나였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만나서 그 짐으로 인해서 자유했으면 좋겠다, 쉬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 그 짐을 맡깁니다. 그러면 어떤 삶을 사는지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나름이라. 주님 앞에 나온 그 걸음 때문이라 라는 것 아닙니까? 주의 말씀대로 주님께 내 인생 전부를 맡겼을 때 누리는 복이 바로 쉼인 거죠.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은요, 자신이 겪은 여러 가지 어려움들, 그리고 바울 사도가 감옥에 갇혀 있다는 그 사실, 그것 때문에 염려하지 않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불안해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 가운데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를 쓰면서 그들에게 보내는 편지 가운데 완벽한 해답을 주고 있어요. 니네 이렇게 한번 해봐 라고 하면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기뻐해봐. 사 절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뻐할 일이 없는데 아 기뻐해. 그러면 기쁨이 옵니까? 감사할 것이 없는데 아우 감사 좀 해 라면 감사가 됩니까? 바보나 할 수 있어요. 로봇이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여러분, 이 말이 아니잖아요. 기뻐하라는 것은 명령이 아닙니다. 기뻐할 만한 것이 있어야 기뻐하지 라고 할 만한 생각을 모두가 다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이 말한 기쁨의 전제가 있어요. 뭡니까? 주 안에서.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주 안에서. 주 안에 있을 때 너 진정한 기쁨 누리잖아. 지금 너 주 안에 있잖아 라는 겁니다. 주 안이에요. 그것 회복하라는 겁니다. 주 안에 머무니 그것을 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거해야 할 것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문제 안, 현실 안이 아니라 어디에? 주 안이라는 거예요. 주 안에 있으면 아무리 큰 문제도 문제가 안 돼요. 주님이 커 보이니까. 크신 주님 안에 있으니까 문제가 문제로 보이지 않아요. 그러나 주님 밖에 있으니, 주 밖에 있으니 문제 삼을 것들이 계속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고 불안할 수밖에 없고 염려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계속 반복이 돼요. 문제를 자꾸 보니까 점점 점점 주님이 안 보이네요.
선명하게 주님이 보여야 하는데 희미하게도 보이지 않을 그 상황을 우리는 살아가곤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문장을 하나 읽어드릴 텐데요. 문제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오는지 한번 곰곰이 세보세요. 문제를 문제 삼을 때는 문제가 되지만 문제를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몇 번 나와요? 여섯 번. 네. 문제를 문제 삼으면 문제 돼요. 근데 주님이 안 보여요. 그런데 문제를 문제 삼지 않을 땐 그때는 내 믿음으로 주님께 맡기는 것이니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함께 말씀 나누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동정녀가 아이를 낳습니까? 상식적으로 맞지 않기 때문에 요셉은요, 어떻게 하려고 처음엔 얘기했다고요? 가만히 끊으려고 했어요. 이제 내가 그냥 조용히 우리 결별을 선언할 테니 우리 각자 살자. 문제 삼지 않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귀합니까? 그러다가 천사를 만납니다. 그리고는 마리아 임신 사실에 대한 비밀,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된 거예요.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십 절에 보면 우리가 누려야 할 가장 근원적인 기쁨이 나옵니다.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온 백성에게 미칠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고 합니다. 예수님을 고대하던 자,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만 주어지는 기쁨의 소식이 아니라 온 백성에게 미칠 보편적이고 근원적인 기쁨의 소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십일 절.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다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구주가 나셨다. 왕이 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왕으로 이 땅에 나셨다라는 거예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그 헤롯이라는 왕, 진짜 왕 아니야. 진짜 왕은 나다라고 선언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태어나신 거예요. 우리가 문제 앞에서도 상황 앞에서도 넘지 못할 벽 앞에서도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왕이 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머무셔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너의 죄를 내가 사한다, 너와 나와 함께 있자라고 하시는 그 음성 때문에 우리는 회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가 회복하러 오심을 너희 기억하라. 바울 사도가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것 회복해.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빌립보 교인들이 일어날 수 있는 첫 번째 비결이 회복이라는 거예요. 기쁨이라는 겁니다. 기쁨. 기쁨으로 그들의 삶은 회복될 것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는 주님께서 보이신 관용을 보이라 라는 거예요. 오 절인데요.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그렇게 살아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이 성탄의 사건, 인카네이션이라고 하잖아요. 이 성육신 사건은 그 의미를 지금껏 수많은 학자들이 수많은 책을 통해서 또 수많은 설교와 수많은 강의와 수많은 연설들을 통해서 설명을 해왔지만 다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그걸 어떻게 다 설명합니까? 그런데 우리는 한 문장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우리를 용서하신 사건이에요. 우리를 용서하지 않으셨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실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실 이유가 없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를 용서하셨기에 그의 아들을 보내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오시지 않았으면 또한 우리는 그분을 눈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영의 눈으로 보아야 보일 뿐 아닙니까? 근데 육의 눈으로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육신의 몸을 입고 모든 이들이 볼 수 있도록 하나님은 낮아지셨어요. 그렇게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몸이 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그 용서의 극치가 아닙니까? 그런 면에서 볼 때 이 예수님의 성탄은 구원 사건의 시작이고, 또 그를 믿는다는 것은 나를 용서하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그것을 용서하심을 받아들였으니 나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도 그렇게 살겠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니 내가 그 안에 거하니 나 기뻐하며 살겠고 또 용서하며 살겠다. 그 모든 사람에게 관용을 보이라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앞서 말씀드렸던 마음의 감기를 걸려 힘들어하는 사람들, 아직 희망을 찾지 못해 진정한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자들, 어디로 가야 될지 그 길을 찾지 못해서 방황하는 자들, 우물쭈물하는 자들에게 확실한 길을 보여주어야 할 의무가 있는 자들인 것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라 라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너희가 어떤 것을 누리는지 아느냐? 사도 바울은 세 번째를 이야기합니다. 평강할 것이다.
주님 안에서 주님으로부터 오는 평강을 누릴 것이다. 칠 절을 보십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평강 누릴 것이다. 너희 마음과 생각 지키셔서 그 지키심 가운데 평안함이 그 가운데 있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기쁨과 관용의 삶은 결국 나를 지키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그런 열쇠가 되고, 동시에 그 모습으로 인해서 그렇게 살아가는 나에게 저 하늘에서 오는 평안을 경험하게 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그 증거 아닙니까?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어요. 그러나 그는 그 어두컴컴한 감옥에서조차 이 세 가지를 다 누리고 있네요. 그는 그가 만난 예수님으로 인해서 기뻐합니다. 상황이 그의 기쁨을 뺏어가지 못해요. 또 그를 그렇게도 박해하던 사람들을 용서하며 관용을 베풀며 오히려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을 것이라, 그렇게 선포까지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그는 그 감옥에서 빌립보 교회를 향한 편지를 쓰는 그때의 감정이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 가운데 그렇게 글을 써 내려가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무엇까지 선포하냐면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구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이렇게 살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처럼 여기 있는 분들이 그랬으면 좋겠고, 특별히 아그립바 왕이여, 당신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평범한 일상이 아니었어요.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고난, 고생, 고생길은 말도 못하게 걸어갑니다. 결박된 채 끌려다닙니다. 질질질 끌려다녀요. 매도 수없이 맞았어요. 재판장에 서기를 몇 번을 합니까? 심지어 말씀드렸던 아그립바 왕에게까지 당신도 이렇게 결박된 것, 이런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나처럼 되기를 원한다고, 내가 누리는 기쁨 누리기를 원하고, 내가 보이는 관용, 용서가 당신에게 있기를 원하고, 하늘에서 오는 그 평안을 맛보기를 원한다고 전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어떤 권력도 재물도 명예도 자유도 주 안에 있을 때 누릴 수 있는 참 만족을 범할 수가 없고 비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 사실을 알았던 이 사도 바울은 어디에서든지 당당하게 그렇게 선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울 사도의 확신이며 빌립보 교회가 그런 마음을 가지기를 간절히 원하는 바울 사도의 기도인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은요, 일상의 삶에 지쳐있는 우리들을 회복할 수 있는 너무나 큰 사건이에요.
그 사건 가운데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 그냥, 그냥 기쁨이 아니라 주께서 주시는 기쁨, 주님 만난 기쁨, 그 기쁨이 먼저 회복이 돼야 돼요. 아무런 감정 없이, 아무런 내 마음의 감격 없이 어, 올해 성탄절은 뭘 해야 되나, 뭐 어떤 선물을 해야 되나, 뭘 먹어야 되나가 아니라 예수께서 주신 그 기쁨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회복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주께서 관용하라 했으니 내가 관용한 모습으로 살고, 그렇게 살아갈 때에 내 상황이 나의 평안을 앗아가지 않는 것을 경험하는, 그게 바로 진정한 성탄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성탄의 의미는 여러 가지 언급할 수 있겠습니다만 한 가지 말씀드린다면 성탄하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만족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사회적으로 인정받는 자리에 있다 해도 그것이 궁극적으로 나를 만족해 주지 못함을 알기에 근원적인 만족이신 예수님 앞에 이 박사들이 경배하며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도 그 성탄절 또 대림절기를 지내면서 점점 점점점 그 아기 예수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요, 내 형편이 좀 나아지는 것, 어딘가에 얽매인 것에서 해방이 되는 것, 내 처지가 이전보다 더 좋아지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그거는 표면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게 있는 거예요, 내게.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마음과 생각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아닌 것에 내가 마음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마음 두기를 원하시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과 친밀해지기를 원하시는 이유는 바로 우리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장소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 마구간이 예수님을 품었듯이 오늘 우리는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에 품어야 할 것입니다. 기쁨과 관용과 평강이 머물고 있는 그 마음에 주님 임하시면 우리는 작은 예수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바울이 감옥을 이긴 비결, 내면 속에 일어난 수없이 많았던 갈등을 극복한 비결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을 시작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 아닌 것이 있다면 성탄을 앞두고 그것들을 먼저 비워내는 그런 작업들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사람에 대한 실망, 어떤 사람에 대한 푸념, 그리고 내 마음에 어쩌면 감기도 비우시고 불평도 비우시고 내 인생에 대한 아쉬움도 비우신다면 그렇게 비어진 가슴으로 하나님은 살게 하지 않으실걸요. 그 안에 사랑으로 채우시고 평강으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그 비어진 마음에 채워진 성탄의 기쁨이 우리로 하여금 노래하게 할 것이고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내 입술에서 찬양이 나올 거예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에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서로를 보면서 이 찬송이 나올 겁니다. 어, 세상과 너는 안 보이네. 구속한 주님이 보이네. 그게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아니겠습니까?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고 간증이 되기를 우리 성탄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님께서 친히 임재하시어 우리들의 마음에, 우리들의 생각에 하나님으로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관용, 평강의 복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성탄을 기다리는 이유가 내 문제의 해결만이 아닌 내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를 원하는 것임을 고백하오니 주님, 우리에게 큰 기쁨의 좋은 소식으로 오늘도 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